정부가 취약계층 대상으로 공급하는 특화주택 가운데 고령자 맞춤형 복지주택이 있습니다. 고령자 주거 안정을 위해 무장애 설계를 적용한 임대주택과 사회복지시설을 함께 조성하는 형태인데요. 정부는 이를 조성할 지역으로 7개 지자체를 신규 선정하고 복지주택 500가구를 추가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손현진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가 고령자 복지주택을 조성하기 위한 2차 사업 대상지를 발표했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고령자의 주거 안정을 위해 무장애 설계가 적용된 임대주택과 사회복지시설을 함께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2027년까지 총 5천 가구 공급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토부는 고령자 복지주택의 2차 사업 대상지로 인천 계양구와 경기 광주시, 남양주시 2곳, 강원 평창군, 전북 순창군, 경남 하동군 등 7곳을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지역에는 고령자 복지주택 493가구가 공급됩니다. 경기 광주시는 내년 개소 예정인 주거복지센터와 연계한 어르신 방문 서비스 등 노인 특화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평창, 순창, 하동군은 물리치료실 등 건강지원실과 취미 여가활동실을 포함한 고령자 특화 복지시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들 4개 지역은 모두 지자체 제한지구로 선정된 곳이며 고령화율이 전국 평균인 17%보다 높아 고령자 주거 수요가 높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제안한 인천 계양구와 남양주시 두 곳은 지자체와 협의해 어르신 식사 지원과 문화예술 건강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번에 선정된 지자체들은 사업 시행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사업비 분담금 등 구체적인 사항을 협의해 협약을 맺을 예정입니다. 이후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을 포함한 사업 추진 절차에 들어갈 것이라고 국토부는 설명했습니다. 내년에는 총 3개 지자체 265가구에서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경남 진주시가 104가구, 경북 경주시가 137가구, 제주시가 24가구 모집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 입주 신청은 LH 마이홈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국토부는 이번에 선정된 7곳이 주거와 복지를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고령자 주거복지 플랫폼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손현진입니다.